긁다 보면 염증과 감염까지 세수하고 보습해도 계속 따가운 이유. 나이는 숫자일 뿐. 오늘도 새로운 도전을 함께 시작해보아요. 세수도 하고 로션도 바르는데 왜 피부가 계속 가렵고 따갑죠? 나이 탓 아닙니다. 피부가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겨울철이든 여름철이든 가려운 피부 때문에 밤잠을 설치시는 분들 많으시죠? 긁다 보니 딱지와 상처까지 생기고 이 검은 반점이 검버섯인지 피부암 전조인지 헷갈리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선크림은 한 번도 안 바르고 살아오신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어르신들 중에서도 특히 많이 호소하시는 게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당기고 따가워요. 팔다리가 하얗게 일어나고 가려워요. 발뒤꿈치가 갈라져서 피가 나요라는 말씀드립니다. 이런 증상들 모두 연결되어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네 가지를 확실하게 짚어드릴게요. 첫째, 노년기 피부가 왜 더 가려운지와 그 해결책. 둘째, 검버섯과 피부암을 구분하는 정확한 방법. 셋째, 피부를 지키는 자외선 차단 루틴. 넷째, 시니어용 보습제 추천과 바르는 법까지요. 이 영상 하나만 끝까지 보시면 앞으로 피부 때문에 고생하실 일은 없으실 거예요. 좋아요 버튼부터 눌러주시고 댓글로 지금 가장 고민되는 피부 부위를 알려주세요. 팔다리인지 얼굴인지 발뒤꿈치인지 말이에요. 68세 강순옥 어르신 이야기부터 들어보세요. 아무 이유 없이 팔꿈치가 가려워 긁었는데 딱지가 생기고 진물이 났어요. 약을 발라도 낫지 않더라고요. 병원에 가보니 건조성 피부염이라고 합니다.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나이 들면 피부 자체가 얇아지고 보습력이 떨어진다고 말이에요. 그때 처음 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경험 혹시 어르신들도 있으시죠? 똑같은 생활을 하는데 왜 갑자기 피부가 이렇게 변했을까요? 실제로 의학적 통계를 보면 65세 이상 어르신들 중 절반 이상이 이런 피부 건조증으로 고생하고 계십니다. 이게 단순히 나이 탓만은 아니에요. 피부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정확히 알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피부가 마르면 가려움이 시작되고 긁기 시작하면 감염과 염증이 따라옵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으면 더 큰 문제가 생겨요. 71세 박영수 어르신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처음엔 그냥 좀 가려운 정도였는데 며칠 긁다 보니까 상처가 나더라고요. 그 상처가 아물지 않고 계속 덧나서 병원에 갔더니 세균 감염이라고 하더군요. 이렇게 되면 치료 기간도 길어지고 흉터도 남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시니어 피부 가려움증의 주요 원인을 정확히 알면 예방과 치료가 훨씬 쉬워집니다. 첫 번째 원인은 피부 장벽 약화예요. 나이가 들면서 피부의 맨 바깥층인 각질층이 얇아지면서 수분이 쉽게 증발해요. 마치 오래된 그릇에 금이 간 것처럼 피부에 미세한 틈이 생기는 거죠. 두 번째는 지질 감소입니다. 피부를 보호하는 기름막, 즉 피지 분비가 줄어들어요. 젊을 때는 하루 종일 얼굴이 번들거렸는데 나이 들면 오히려 당기고 건조해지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세 번째는 내부 질환의 영향이에요. 당뇨성 피부염, 간질환, 심부전 같은 만성질환이 있으면 피부 가려움이 더 심해집니다. 혈당이 높으면 피부 혈액순환이 나빠지고 간 기능이 떨어지면 독소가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서 피부로 나타나는 거예요. 네 번째는 복용하는 약물의 영향입니다. 혈압약, 당뇨약, 심장약 등 어르신들이 많이 드시는 약들 중에는 부작용으로 피부 건조를 일으키는 것들이 있어요. 이걸 방치하면 어떻게 될까요? 먼저 긁는 습관이 생기면서 2차 감염을 유발하게 됩니다. 손톱 밑에 있는 세균들이 상처 부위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진물, 딱지, 염증이 반복되면서 만성화되어 심하면 피부 박리나 상처로 인해 심각한 세균 감염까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혈당이 높으면 상처 치유력이 떨어져서 작은 상처도 큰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체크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하루에 2회 이상 무의식적으로 긁고 있다면 주의하세요. 밤에 잠을 자다가 가려워서 깨거나 긁은 자국이 다음 날까지 남아있다면 피부과 진료를 받으시길 권합니다. 특히 상처가 일주일 이상 아물지 않는다면 반드시 병원에 가보셔야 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지금부터예요. 잘못된 세안 습관부터 바꿔보시죠. 많은 어르신들이 깨끗하게 씻어야 한다는 생각에 너무 열심히 씻으세요. 하지만 이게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뜨거운 물로 오래 세안하시나요? 이건 피부 보호막을 완전히 파괴시킵니다. 40도가 넘는 뜨거운 물은 피부의 천연 보습 인자와 유분을 모두 씻어내버려요. 겨울철 온천이나 찜질방에서 오래 있으면 나올 때 피부가 더 건조해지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일반 비누나 때비누 사용도 문제예요. 이런 비누들은 강알칼리성이라서 피부의 자연스러운 pH 균형을 깨뜨립니다. 우리 피부는 약산성인데 강알칼리성 비누로 씻으면 피부 장벽이 손상돼요.
그리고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가 로션을 안 바르거나 너무 늦게 바르는 거예요. 귀찮아서 끈적해서 하면서 미루시는데 이게 피부 건조의 가장 큰 원인이에요. 올바른 실천 팁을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첫째, 물 온도는 체온과 비슷한 36에서 37도로 맞추세요. 손목 안쪽에 물을 떨어뜨려 봤을 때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게 느껴지는 정도가 적당해요. 둘째, 약산성 클렌저를 사용하세요. 요즘은 시니어용 약산성 세안제가 많이 나와 있어요. pH 5.5 정도의 제품을 선택하시면 돼요. 셋째, 세안 시간은 2, 3분을 넘기지 마세요. 너무 오래 씻으면 필요한 유분까지 제거돼요. 넷째, 세안 후 3분 안에 보습제를 바르는 게 절대적으로 중요해요. 이걸 3분 룰이라고 해요. 물기를 완전히 닦지 말고 촉촉한 상태에서 보습제를 발라주면 수분을 가둘 수 있어요. 다섯째, 로션보다는 크림을 선택하세요. 어르신 피부는 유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크림 제형이 더 효과적이에요. 여섯째, 팔과 다리까지 꼼꼼히 챙기세요. 얼굴만 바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몸 전체의 보습이 중요해요. 일곱째, 하루 2회 아침과 저녁 보습 루틴은 필수입니다. 아침에는 가벼운 로션, 저녁에는 좀 더 진한 크림을 사용하는 것도 좋아요. 여기서 더 효과적인 팁을 드릴게요. 목욕할 때 오트밀 팩을 사용해보세요. 귀리를 곱게 갈아서 목욕물에 넣으면 천연 보습제 역할을 해요. 또는 베이킹소다를 한 스푼 정도 넣어도 피부 진정에 도움이 돼요. 그런데 어르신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게 바로 이거예요. 이 검은 반점이 검버섯인지 피부암인지 구분하는 방법 말이에요. 실제로 75세 김모 어르신은 이런 경험을 하셨어요. 뺨에 있던 작은 점이 점점 커지고 색깔도 진해지더라고요. 검버섯인가 했는데 병원에 가보니 피부암 초기라고 하더군요. 다행히 일찍 발견해서 간단한 수술로 완치됐어요. 이런 일이 생기지 않으려면 정확한 구분법을 알고 계셔야 해요. 검버섯과 피부암 어떻게 구분할까요? 검버섯의 특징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색깔은 주로 갈색이나 검은색이고 모양은 원형이나 둥근 형태예요. 경계가 선명하고 뚜렷하며 크기는 보통 1cm 내외로 시간이 지나도 변화가 거의 없어요. 표면은 매끄럽거나 약간 돌출되어 있고 만져봐도 아프지 않아요. 반면 피부암 가능성이 있는 병변은 이래요. 여러 가지 색이 혼합되어 있어요.
한 점 안에 갈색, 검은색, 빨간색, 파란색이 섞여 있다면 의심해봐야 해요. 모양도 비대칭이고 불규칙해요. 경계가 흐리고 울퉁불퉁하며 점점 커지면서 모양이나 색깔의 변화가 있어요. 미국 피부과학회에서 권장하는 ABCD 법칙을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A는 asymmetry, 즉 비대칭을 뜻해요. 점의 한쪽 반과 다른 쪽 반이 서로 다른 모양이라면 위험 신호예요. B는 border, 경계를 의미해요. 가장자리가 불규칙하고 울퉁불퉁하며 경계가 불분명하다면 주의하세요. C는 컬러, 색깔이에요. 한 점 안에 여러 가지 색이 혼재되어 있거나 특히 검은색, 갈색, 빨간색, 파란색, 흰색이 섞여 있다면 의심해봐야 해요. D는 diameter, 지름을 말해요. 6mm, 즉 연필 지우개 크기보다 크다면 검사 받아보시는 게 좋아요. E는 에볼루션, 변화예요. 크기, 모양, 색깔, 높이의 변화가 있거나 가려움, 출혈, 딱지가 생긴다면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해요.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면 피부과 진료가 필수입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면역력이 약해서 피부암 진행이 빠를 수 있으니 빨리 확인받으시는 게 중요해요. 실제로 이 ABCD 방법을 사용한 연구 결과를 보면 조기 발견률이 90% 이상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간단한 자가 체크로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건 한 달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내 몸의 점들을 관찰하는 거예요. 거울 앞에서 전신을 꼼꼼히 살펴보고 변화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가족들에게도 도움을 요청해서 등이나 뒤쪽 부위도 확인받으시고요. 의사들도 몰랐던 비밀이 바로 자외선 차단의 중요성이에요. 많은 어르신들이 나이 들어서 무슨 선크림이야 라고 하시는데 이게 정말 큰 오해예요. 오히려 나이 들수록 자외선 차단이 더 중요해요. 79세 조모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젊을 때는 농사일로 하루 종일 햇볕에서 살았어도 아무렇지 않았는데 요즘은 조금만 나가도 얼굴이 따갑고 반점이 생겨요. 병원에서 광노화라고 하더군요. UVA와 UVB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정확히 뭔지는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UVA는 주름과 노화를 일으키는 자외선이에요. 파장이 길어서 유리창도 통과하고 흐린 날에도 있어요. 그래서 집 안에 있어도 창가에 오래 있으면 노화가 진행돼요. 진피층 깊숙이 침투해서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파괴시켜요. UVB는 화상과 피부암을 유발하는 자외선이에요.
야외 활동할 때 피부가 빨갛게 타는 게 바로 UVB 때문이에요. 표피층에서 DNA 손상을 일으켜서 피부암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죠. 시니어 피부는 특히 위험해요. 왜냐하면 멜라닌 생성 능력이 떨어져서 자외선 차단 능력이 약해지거든요. 젊을 때는 햇볕에 나가면 검게 타면서 스스로를 보호했는데 나이 들면 그 능력이 떨어져요. 연구 결과를 보면 SPF 15 이상의 자외선 차단제를 매일 정기적으로 사용하면 편평세포암 발생 위험을 약 40%, 흑색종은 50%까지 줄일 수 있다고 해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수치인지 아시겠죠? 자외선 차단 실천 팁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첫째, 시간대를 지켜주세요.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까지는 자외선이 가장 강한 시간이에요. 이 시간대에는 가급적 외출을 자제하시고 꼭 나가셔야 한다면 그늘을 찾아다니세요. 둘째, 외출 15에서 30분 전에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세요. 피부에 흡수되는 시간이 필요해요. 셋째, 시니어용 무기자차 제품을 선택하세요. 화학적 자외선 차단제보다 물리적 자외선 차단제가 민감한 시니어 피부에 더 적합해요. 이산화티타늄이나 산화아연이 주성분인 제품을 찾으시면 돼요. 넷째, SPF는 30에서 50 정도가 적당해요. 너무 높은 수치는 오히려 피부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다섯째, 두세 시간마다 덧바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땀이나 마찰로 인해 효과가 떨어져요. 여섯째, 선크림만으로는 부족해요. 모자, 선글라스, 긴 소매 옷을 함께 착용하세요. 특히 챙이 넓은 모자는 얼굴과 목을 동시에 보호해줘요. 일곱째, 흐린 날에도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세요. 구름 사이로도 80% 이상의 자외선이 통과해요. 실내에서도 창가에 오래 계시는 분들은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특히 운전하실 때는 필수예요. 햇빛을 막는 순간 10년은 젊어질 수 있습니다. 이건 과장이 아니라 과학적 사실이에요. 이제 가장 실용적인 정보를 드릴게요. 시니어 보습제 선택과 보습 루틴이에요. 시중에 보습제가 정말 많잖아요. 어떤 걸 선택해야 할지 막막하실 텐데 성분을 알고 고르시면 실패할 일이 없어요. 피부에 좋은 핵심 성분들을 설명드릴게요. 세라마이드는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 핵심 성분이에요. 우리 피부에 원래 있는 성분인데 나이 들면서 줄어들어요. 세라마이드가 포함된 보습제를 쓰면 피부 장벽을 회복시킬 수 있어요.
특히 세라마이드 MP, AP, EOP가 함께 들어있는 제품이 좋아요. 히알루론산은 자기 무게의 1000배까지 수분을 머금을 수 있는 보습의 왕이에요. 분자 크기에 따라 효과가 달라지는데 저분자 히알루론산은 피부 깊숙이 침투하고 고분자 히알루론산은 표면에서 보습막을 형성해줘요. 판테놀, 즉 비타민 B5는 진정 효과가 뛰어나요. 염증을 가라앉히고 피부 재생을 도와줘요. 민감해진 시니어 피부에 특히 좋아요. 우레아는 각질 제거와 보습을 동시에 해줍니다. 딱딱해진 각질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보습제가 더 잘 흡수되도록 도와줘요. 특히 발뒤꿈치나 팔꿈치 같은 부위에 효과적이에요. 스쿠알란은 피부에 자연스럽게 있는 성분이에요. 산화되지 않고 안정적이라서 민감한 피부에도 안전해요. 나이아신아마이드 비타민 B3는 피부 장벽 강화와 함께 미백 효과도 있어요. 기미나 색소 침착 개선에도 도움이 돼요. 제품 형태별로 언제 어떻게 사용할지 말씀드릴게요. 로션은 가볍고 흡수가 빨라서 여름철이나 지성 피부에 좋아요. 아침에 사용하기 적합하고 전신에 발라도 끈적하지 않아요. 크림은 보습력이 강해서 겨울철이나 건성 피부에 적합해요. 저녁에 사용하면 밤사이 집중 보습이 가능해요. 특히 팔, 다리, 발뒤꿈치에 효과적이에요. 연고나 밤 타입은 가장 진한 제형이에요. 극건성 부위나 각질이 심한 곳에 집중적으로 사용하세요. 에센스나 세럼은 농축된 성분을 담고 있어요. 보습제 전에 사용해서 효과를 높일 수 있어요. 실제 추천 제품들을 말씀드리면 시니어분들께 인기가 많은 제품들이 있어요. 세라마이드가 들어간 제품으로는 세타필, 유세린, 아토베리어 같은 브랜드가 있고 히알루론산 제품으로는 헬릭, 더마로지카, 일리윤 등이 좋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제품보다는 사용법이에요. 올바른 보습 루틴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3, 3, 3 룰을 기억하세요. 세안 후 3분 이내에 동전 3개 크기 정도의 양을 3번에 나누어 발라주는 거예요. 먼저 손바닥에 보습제를 덜어서 체온으로 살짝 데워주세요. 그 다음 얼굴 중앙부터 바깥쪽으로 부드럽게 펴 발라주세요. 목과 데콜테까지 잊지 마시고요. 몸에 바를 때는 아래에서 위로 심장 쪽을 향해 발라주세요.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되고 흡수도 더 잘 돼요. 특별히 관리가 필요한 부위별 팁을 드릴게요. 얼굴 아침에는 가벼운 로션, 저녁에는 크림을 사용하세요. 눈가는 별도의 아이크림을 사용하는 게 좋아요.
손 하루에 여러 번 씻게 되니까 핸드크림을 자주 발라주세요. 밤에는 진한 핸드크림을 바르고 면장갑을 끼고 주무시면 효과가 배가 돼요. 발 각질이 두꺼운 발뒤꿈치는 우레아가 함유된 크림을 사용하세요. 발가락 사이도 꼼꼼히 발라주시고요. 팔다리 면적이 넓으니까 펌프형 대용량 제품을 사용하시면 경제적이에요. 여기서 더 효과적인 팁을 드릴게요. 보습제를 바른 후 5에서 10분 정도 기다렸다가 옷을 입으세요. 완전히 흡수된 후에 옷을 입어야 효과가 오래 지속돼요. 그리고 계절별로 제품을 바꿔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아요. 여름에는 가벼운 제품, 겨울에는 진한 제품으로 말이에요. 환경 관리도 중요해요. 실내 습도는 40에서 60%로 유지하세요. 너무 건조하면 피부에서 수분이 계속 날아가요. 가습기를 틀거나 빨래를 실내에 말리는 것도 도움이 돼요. 실내 온도는 18에서 22도 정도가 적당해요. 너무 따뜻하면 피부에서 수분이 더 많이 증발해요. 의류 선택도 신경 써주세요. 피부에 직접 닿는 옷은 면이나 실크 같은 천연 소재가 좋아요. 울이나 합성 섬유는 피부를 자극할 수 있어서 피하시는 게 좋고요. 수분 섭취도 빼놓을 수 없어요. 하루에 물을 6에서 8잔 정도는 드셔야 피부가 속부터 촉촉해져요. 커피나 술은 오히려 수분을 빼앗아 가니까 적당히 드시고요. 영양도 중요해요. 비타민O가 풍부한 당근, 시금치, 비타민C가 많은 귤, 키위, 오메가3, 지방산이 들어있는 견과류, 생선을 자주 드시면 피부 건강에 도움이 돼요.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관리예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피부 장벽이 약해지고 염증이 생기기 쉬워요. 가벼운 산책이나 명상, 취미 활동으로 스트레스를 풀어주세요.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피부 관리법이었고요. 이제 조금 더 심화된 내용의 특별한 상황별 관리법을 알려드릴게요. 겨울철 난방기 사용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기장판이나 온풍기를 직접 쏘이면 피부가 급속히 건조해져요. 가습기를 함께 틀거나 젖은 수건을 걸어두세요. 그리고 잠들기 전에는 보습제를 평소보다 더 진하게 발라주세요. 여름철 에어컨 사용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냉방기는 공기 중 습도를 빼앗아가거든요. 에어컨을 틀 때는 습도 조절에 더 신경 써주시고 찬 바람이 직접 피부에 닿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목욕탕이나 찜질방 이용할 때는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너무 뜨거운 물에 오래 있으면 피부 보호막이 완전히 손상돼요. 15분을 넘기지 마시고 나오자마자 바로 보습제를 발라주세요.
병원에서 처방받는 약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약의 부작용도 확인해 보세요. 일부 혈압약, 당뇨약, 심장약은 피부 건조를 유발할 수 있어요. 약을 바꿔달라고 할 수는 없지만 보습에 더 신경 써주시면 돼요. 심장질환으로 부종이 있으신 분들은 다리 부위 피부 관리에 더 신경 써주세요. 붓기가 있는 부위는 피부가 얇아져서 상처가 나기 쉬워요. 이제 응급상황 대처법을 알려드릴게요. 피부가 갑자기 심하게 가려워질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긁지 마세요. 대신 차가운 수건을 올려서 진정시키거나 가려운 부위를 살짝 두드려주세요. 그리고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하시고 보습제를 듬뿍 발라주세요. 피부에 상처가 났을 때는 깨끗한 물로 상처 부위를 씻고 소독약을 바른 후 밴드를 붙여주세요. 상처가 크거나 깊으면 병원에 가셔야 해요. 피부에 발진이나 두드러기가 생겼을 때는 알레르기 반응일 수 있어요. 새로 사용한 화장품이나 약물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증상이 심하면 응급실에 가세요. 피부에서 진물이 나올 때는 세균 감염 가능성이 있어요. 절대 손으로 만지지 마시고 깨끗한 거즈로 덮은 후 병원에 가세요. 오늘의 핵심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나이 들수록 피부가 얇아지고 약해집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올바른 관리법을 실천하시면 돼요. 둘째, 가려움, 반점, 색소 변화는 방치하면 위험해요. 작은 변화라도 무시하지 마시고 의심스러우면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셋째, 세안 습관, 보습, 자외선 차단이 3대 기본 루틴이라는 걸 기억하세요. 이 세 가지만 제대로 해도 피부 나이를 10년은 되돌릴 수 있어요. 넷째, 일관성이 가장 중요해요. 하루 이틀 한다고 효과가 나는 게 아니라 꾸준히 해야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다섯째, 내 피부 상태를 정확히 알고 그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비싼 제품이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내 피부에 맞는 게 최고예요. 여섯째, 환경 관리도 소홀히 하지 마세요. 습도, 온도, 자외선, 스트레스까지 모든 것이 피부에 영향을 미쳐요. 일곱째, 정기적인 셀프 체크와 전문의 상담을 받으세요. 조기 발견이 치료의 핵심이에요. 세수보다 더 중요한 건 보습입니다. 오늘부터 단 5분만 투자하세요. 아침에 3분, 저녁에 2분이면 충분해요. 피부도 건강도 자신감도 10년은 젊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피부는 지금까지 오랜 시간 여러분을 지켜왔어요. 이제는 여러분이 피부를 지켜줄 차례예요.
오늘 배운 내용들을 하나씩 실천해 보시고 한 달 후에 거울을 보시면 분명 달라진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은 피부에 바르는 가장 좋은 영양크림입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피부 변화도 들려주세요. 다른 어르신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건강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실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무좀 관리에 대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발 건강을 위한 all care 정보에 대해 무좀 예방, 발톱 관리 노하우도 함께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기대해주세요. 어르신 여러분은 충분히 멋지고 소중한 분들입니다. 언제나 기억하세요.